안녕하세요. 주식아저씨입니다. 10월 첫째 날 장 마감되었는데요. 금일 어떤 종목들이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비안 관련주들, 에코캡이 다시 점상으로 시작했으나 매물이 좀 출하되면서 좀 밀렸지만은 다시 위로 올리면서 상가 근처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거의 사면상이기 때문에 확실히 높은 자리고요. 그래서 접근은 조금 이제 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가 아닌가 싶고요. 그 에코캡이 점상으로 시작하자 뭐 다른 종목들은 그래도 갭을 좀 띄운 상태로 시작은 했는데 그 이후에 흐름은 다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 가격이 최근에 급등하면서 GSE가 대표적으로 올랐는데요. GSE가 어제 종가보다 어제 최고가보다 위에서 오늘 시가를 시작하면서 바로 시세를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초가 베팅했으면은 괜찮은 수익률 나올 수 있었던 종목이 아니었나 싶고요. 그 다음에 뭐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들은 한국 BNC가 오늘도 장대 음봉을 꽂았는데, 뭐 국전 동화약품은 양봉을 뽑아주면서 좋은 모습이었고요. 팜스토리도 오늘 약간의 시세를 주고 내려왔는데요. 저는 팜스토리를 어제 좀 매수를 하고 오버나이트를 했는데 계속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손절을 어느 정도에서 쳐야 되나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세를 주길래 약익절로 정리하고 나왔고요. 참 조금 운이 좋았던 매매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일 2차전지주들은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 한농화성이 상한가 이후에 갭을 크게 못 띄우고 그 이후에 좀 죽는 모습이었으나 아래꼴 달고 좀 올라왔네요. 그리고 CIS는 금일 3% 가까이 올렸지만은 음봉으로 마감했고, TSI는 그래도 꽤 많이 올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제 종가랑 비슷하게 끝났고, 금일은 메타버스가 장 초반부터 큰 상승 보여줬는데요. 먼저 엔피, 이 종목은 조금 저평가, 메타버스 관련해서 저평가라는 그런 뉴스 나오면서 상한가 빠르게 들어갔고, 그 이후에 이제 바른손이 그 봉준호 감독 그 영화를 이제 2편 정도 더 제작할 것이다 라는 그런 뉴스 며칠 전에 있었는데, 그 뉴스가 다시 부각되면서 상가에 갔네요. 그리고 덱스터는 오늘 5천억 원 거래대금이 꽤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이었고, 그래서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올라갈 때 매매를 하진 못했는데 이 종목 눌림에 조금 사봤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요 근처 오면은 이제 살려고 했었고, 와서 이제 반등 나올 때 분할로 매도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눌림 매매 잘 됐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쇼박스도 오징어 게임 관련해서 금일 슈팅 한번 주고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종목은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 없이 좀 떨굴 때 매수 눌림 매수를 좀 했으면은 괜찮은 수익률 나올 수 있었던 종목이었고요. 그 다음에 금일 대북주 관련해서 선도전기가 큰 상승 보여줬네요. 이런 전고점 아니면 전일 고점 넘겨주면서 26%로 마감을 했는데, 일단 대북주 같은 경우는 잘 손이 안 가는 종목이라 조금 보기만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했던 종목을 좀 말씀드리면은, 일단 한전산업이 보시면 여기 박스권을 좀 그리면서 여기를 좀 돌파하면은 시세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금일 이쪽을 좀 돌파하려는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했는데 결국에는 손절이 났습니다. 여기서 좀 올라오는 모습에 분할로 매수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으면은 되는 구간이었는데 제가 욕심을 좀 부렸습니다. 항상 욕심이 좀 문제인데 여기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조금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바람에 매도를 못했고, 그 이후에 좀 흐르길래 추가 매수를 좀 했는데 역시 이런 부분들 저항, 지지였던 부분이 이제 저항으로 바뀌어 계속 부딪히죠. 그래서 매도를 완료했고요. 이 종목 매도하자마자 바로 AFW 이 종목의 뉴스가 보이길래 매수를 해가지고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전산업 손실을 바로 메꿀 수 있었는데요. 오늘 이 종목 뉴스는 그 전기차 배터리 뭐 특허 뭐 그런 뉴스 있었고, 삼성 SDI의 뭐 부품 공급 뭐 그런 뉴스 있었는데, 하여튼 뭐 두 가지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앞전에 한번 상승하고 내려왔지만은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올려주는 모습이 보였고, 단기적으로 이 고점 넘을 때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한번 저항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했던 거는 막판에 동진쎄미켐을 좀 했는데요. 그 가짜 뉴스를 제가 일단 봤는데, 보고 나서 바로 이제 매수를 하는 바람에 좀 정확히 봤어야 돼, 자세히 봤어야 되는데, 매수하고 다시 뉴스를 보니까 이게 가짜 뉴스인 겁니다. 그래서 매수했다가 바로 매도 쳤습니다. 그리고 매수한 구간이 거의 상한가에 육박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때문에 매수가 참 잘못됐었고, 상한가에도 한 400만 주인가 그게 걸려 있었거든요. 그게 엄청난 금액이 걸려 있었는데 자세히 안 보고 베팅했다가 조금 손절을 바로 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바로 쳤으니 다행이지, 이거 안 그랬으면 이건 다이렉트로 바로 이게 몇 프로가, 한 20%가 떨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타격을 받을 수 있었지만 뭐 바로 대응을 해서 그나마 손실을 좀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런 가짜뉴스 때문에 참 피해 받으신 분들이 좀 있으셨을 거예요. 오늘 동진 관련해서. 그래서 참 이래저래 어려운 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지수도 상당히 안 좋았기 때문에 일단은 주말 3일 동안 쉬는데 마음을 다시 다 잡고 다음 주 매매 준비해야겠습니다. 금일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